제가 저한테 물었어요. 마음 공부하면서도 그게 제일 후회가 되고 아팠거든. 그래서 네가 만약에 다시 결혼 생활 중으로 가면 이혼 안 하고 아이를 떠나지 않고 그냥 살았겠느냐 물어보면 역시 대답은 아파도 이혼한다. 왜냐하면 그 결혼 생활이 나랑 맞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. 다른 길을 선택할 때 아픔은 필연적인 건데 그 아픔을 내가 피하려고 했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아픔에 직면하면서 내 아픔을 봤어요. 자식을 버린 어미의 아픔, 버림받은 여자의 아픔, 잔인한 살기, 가해자의 아픔을 보면서 그 아픔 보는 두려움 이겨내고 그 과정이 한 5년 정도? 10년? 그 부분이 제일 힘들었죠. 근데 이제 그걸 극복하고 나니까 지금도 아픔은 있지만 그게 내 인생의 필연적이라는 거. 왜냐하면 이 마음 공부가 참 힘든 것 같아. 홀로 서야 보는 거죠. 그래서 아버지한테 집착할까 봐 아버지 데려가시고 본래가 엄마한테 집착하니까 엄마를 데려가고 아들한테 집착하니까 그걸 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서 홀로 있게 해야 내가 의지하는 대상이 없어야 나를 내 마음을 보거든요. 그 정도로 마음 보는 게 너무 무섭고.